안녕하십니까. 중남미파트너 부루스채널입니다. 에, 이쪽도 이제는 좀 그 제가 있는 파나마 시티는 어제는 뭐 확진자 그 코로나 쪽 이쪽 그 문제라고 확진자는 어 추가 발표는 안 된 것 같아요. 어쨌든 다행한 일이고, 뭐 한국도 조금 전에 제가 통화를 해보니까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는 정상적인 삶으로 돌아들 오는 것 같다고는 그러지만은 그 많이 그 사람들이 이제 그전 생활하고는 좀 생활 패턴이 좀 많이 달라질 거라는 그런 얘기들을 좀 하네요. 그 아무튼 뭐 중요한 거는 이 경제가 좀 빨리 회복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뭐 코로나 사태 때문에 뭐 경제가 우리나라 경제가 지금 이렇게 힘이 든 건 아니지만은 코로나 사태 되기 전서부터 뭐 오래 전서부터 계속 안 좋았던 상태로 요번에 그 때문에 좀 더 타격이 더 있었던 건 사실이죠. 아무튼 빠른 시간 내에 이제 정상적인 경제가 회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바람이겠죠. 말같이 그렇게 쉽게는 되겠습니까? 다들 좀 인내를 가지고 어, 서로 어, 협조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예, 도와가면서 어려울 때 좀 같이 좀 살 수 있는 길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어, 그 이십팔 일 한국 시간 그 아침 아홉 시 현재 기준인데 삼백만 명이 넘었어요. 세계 확진자가 삼백이만 이천오백십일 명이고 사망자가 이십일만 천이백이십사 명으로 나와 있어요. 어제 하루에 전 세계적으로 확진자가 사만 삼천삼백오십삼 명 늘었습니다. 어, 사망자도 삼천이백오십사 명이나 늘었어요. 그 미국이 이제 제일 많은데 이 결국 이거 백만이 넘었습니다. 미국의 확진자가. 며칠 전에만 해도 이러지 않았는데 구십만인가 백, 백만 구천사십 명. 그리고 미국의 사망자가 오만 육천육백칠십칠 명이고 어, 하루 만에 어제 또 확진자가 늘어난 게 이만 백팔 명이고, 예, 어제 하루에 사망자가 천이백십오 명으로 나와 있고요. 그 뭐 씨엔엔 뉴스도 보고 그러니까 뭐 컨테이너에 뭐 사람들을 뭐 냉동 컨테이너에 뭐 화장할 사람들이 뭐 줄을 서 있다고 그 컨테이너 줄을 서 있다고 뭐 화면도 나오고 그러는데 진짜 보통 참혹한 현실이 아니네요. 예, 뭐 전쟁 같습니다. 전쟁. 그 이탈리아 한두 개 나라만 더 보겠습니다. 이탈리아도 지금 심각합니다. 아직까지도. 그 전체 십구만 구천사백십사 명으로 확진자가 돼 있고 사망자가 이만 육천구백칠십칠 명이고, 어, 이탈리아도 아직까지 하루에 늘어난 확진자가 천칠백삼십구 명에 사망자도 삼백삼십삼 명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중남미 쪽에 두 개 나라를 보면은 제일 심각한 나라가 브라질입니다. 아직까지 브라질 지금 육, 육만 육천오백일 명으로 확진자가 돼 있고 어제 하루 삼천백칠십삼 명이 확진자가 늘어났습니다. 사망자도 어제 이백사십오 명이 늘어나가지고 지금 사천오백사십삼 명으로 돼 있어요, 브라질이. 그리고 두 번째 이 중남미의 이제 문제가 에콰도르. 에콰도르는 사실은 이 뭐 국민 전체 그 인구가 천, 과테말라처럼 천한 오백만 명 뭐 그런 정도 된다고 그러는데 지금 확진자가 이만 삼천이백사십 명, 우리나라의 두 배가 훨씬 넘었죠. 그 사망자도 육백육십삼 명, 뭐 우리나라, 이것도 역시 우리나라의 두 배 훨씬 넘었고, 어제 하루 확진자가 오백이십일 명이 또 늘어났고 사망자도 팔십칠 명이나 늘어났습니다. 이 에콰도르는 그 국제항구가 거기 그, 어, 좀 장사하는 사람들이 많이 다닌다고 그랬는데 아마 거기 영향이 좀 있는지, 아무튼 이거, 어, 전체 인구는 뭐 어, 얼마 안 되는데 우리나라의 한 삼분의 일밖에 안 되는데, 자, 아무튼 확진자가 이만 삼천이백사십 명. 여기도 참 당분간 또 문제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의료시설이라든지 이런 전반적으로는 우리나라에 비하면은 뭐 엄청 모자랄 텐데, 그 문제된 사람들은 이렇게 숫자는 많고. 자, 또 오늘 제가 잠깐 재밌는 비디오를 스트레스도 좀 푸시고, 이게 아마 아시아 쪽의 어떤 나라 같은데 경찰이 길거리에서 이 격리생활 정부에서 조치 내린 그 마스크도 안 끼고 이 다른 다니는 그 오토바이 타고 오는 젊은 애들을 잡아가지고, 예, 이게 이제 게이, 게이카의 이 비디오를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홍보, 홍보용으로, 어, 정부에서 규정을 내린 걸 잘 지키고 또 마스크도 끼고 다니라는 어떤 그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일부러 이거를 이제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이 젊은 애들을 잡아가지고 그 불심검문처럼 잡아가지고 그 앰뷸런스 차에다가, 앰뷸런스 차 안에는 그, 그 이제 코로나 그 바이러스 그 환자처럼 그 꾸민 사람을 한 사람을 그 앰뷸런스 차 안에 이미 한 사람을 놔두고 이 젊은 애들을 그 앰뷸런스에다 태워가지고 병원에 데리고 가려고 막 일부러 그렇게 쇼를 부리는 그런 <laughs> 비디오를 하나 <laughs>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어떻게 누가 나한테 이걸 보내줘가지고 한번 보세요. 그럴 정도로 이 저, 어, 여러 그 개도국들은 정부에서 자신이 없으면 어쨌든 단속을, 여기 파나마도 마찬가지예요. 아직까지 뭐 오월 이십이일까지 공항 폐쇄를 해놓고, 어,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일주일에 남자는 두 번밖에 외출을 못하고 여자들은 일주일에 삼 일밖에 외출을 못하고 한 번에도 두 시간 뭐 슈퍼에 물건 사는 거 그 외에는 지금 못하고 있어요. 그만큼 여기서 정부에서 강력하게 규제를 하고 가능 아니면 사람들을 못 모이게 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잘하는 거죠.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사람들은 잘 지키고 있어요. 잘 지키고. 아무튼 이 비디오 한번 스트레스도 좀 푸실 겸 한번, 어, 잠깐 한번 보시죠. 예.
கேமராவில பார்க்க முடியல, உள்ளுக்குள்ளே கார் தூக்கி போகுது.
பாட்டு பாட்டு.
எங்க அம்மா விட்டு விட்டு போயிட்டாங்களே. அம்மா, ஐயோ, அம்மா, ஐயோ, ஏன்னா எங்க அம்மா கிட்ட விட்டு போயிட்டாங்களா? என்ன என்ன பண்ண போறான்? அம்மா வாங்கம்மா, எங்கம்மா ஏன்னா எங்க போட்டு சாடிறாங்கம்மா. வந்துருங்கம்மா. ஐயோ.
ஏய் செவல, தாவுடா தாவு. எங்க தாவுறது? நானே தவந்துகிட்டு இருக்கேன்டா. ஐயோ, முன்ன புண்ண தாண்டி பழக்கம் இல்லையே.
எம்மனாரு ஃபங்கி பிளான் பாரு.
பொதுமக்களுக்கு திருப்பூர் மாவட்ட காவல்துறையின் ஒரு அன்பான வேண்டுகோள். இப்போ நீங்கள் பார்த்தது இந்த பசங்க வெளியில் சுற்றிட்டு இருந்தாங்க. நாங்கள் டியூட்டி பார்க்குற போலீஸ் அவங்கள நிப்பாட்டி மாஸ்க் இல்லாமல் வந்தவங்கள நிறுத்தி எங்கே வரீங்கன்னு கேட்டோம். மாஸ்க் இல்லை, வெளியில் இருக்குன்னு சொல்லி சொன்னாங்க. பட் மாஸ்கோட ரியல் உங்களுக்கு அதோட அருமை தெரியணும்னா வாங்கன்னு சொல்லிட்டு நாங்கள் இந்த ஆம்புலன்ஸில் ஏற்றினோம். ஆம்புலன்ஸ்குள்ளே கொரோனா பேஷண்ட் இருக்காங்க அப்படின்னு உடனே அந்த பசங்களுக்கு அவங்க உயிர் மீது இருந்த பயம் அப்போ தான் தெரிஞ்சது. ஒரு கொரோனா அப்படின்னா நம்ம உயிரை கொல்லும், பக்கத்தில் போகக்கூடாது அப்படின்ற ஒரு எண்ணம் அந்த உள்ள கொரோனா பேஷண்ட்டை பார்க்க தான் வந்தது. ஆனால் நீங்கள் வெளியில் சுற்றுறப்போ எந்த இடத்து யார்கிட்ட கொரோனா இருக்குன்னு தெரியாது.
예, 저렇게라도 그 일부러 영상을 찍어가지고 저 사람들이 뭐 어?
எல்லா
유튜브에도 올리고 뭐 여기저기 홍보용으로 그 국민들이 그 좀 어? 정부에서 규정을 만들어 놓으면은 잘 지키라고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예, 저런 비디오를 만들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뭐 누구를 위해서입니까? 우선 나부터 나, 어? 내, 내 가족, 또 당연히 또 나로 인해서 제삼자를 또 피해를 주면 안 되니까. 자, 아무튼 어, 뭐 물론 한국이야 지금 뭐 많이 수그러들었다고는 그러지만 에, 그 가까이 싱가포르 보세요. 싱가포르도 뭐, 어? 넉넉히 있다가 갑자기 또 그렇게 재발돼가 난리를 치고 그러니까 아무튼 아직까지는 당분간 전 세계적으로는 아직까지 문제가 심각하니까 아무리 뭐 한국이 뭐 칠, 팔십 퍼센트 뭐 정상적으로 뭐 돌아오는 것 같다 그러더라도 그래도 조심들을 해야 됩니다. 마스크를 끼고 조심들 해야 어, 모두들을 위해서. 예, 오늘 에스파뇰 한마디 더 알아보겠습니다. 예, 에, tengo un poco calor라는 말이 있어요. Tengo un poco calor. 예, 자막 나가죠. 그리고 연결해가지고 tengo un poco calor en este cuarto, en este cuarto. 이제 좀 말이 좀 길어지는데 연결해서 내가 한번 읽어볼게요.